안녕하세요. 훈민정음을 활용한 영어 발음 표기의 고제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영어의 발음 중에서 연결되어 발음되는 원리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여러분들과 함께 처음 뵙겠습니다에 해당하는 영어 표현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는 How do you do? 그래서 이렇게 대부분 학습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명확하게 How do you do? 이렇게 발음을 할 것입니다. 물론 이 발음 자체가 틀렸다는 것은 아니지요. 원칙대로 띄어읽기 했고 발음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외국인들과 접하다 보면 How do you do? 이런 식의 발음이 아니라 그들의 발음에서는 How do you do? 이렇게 발음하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저는 이러한 소리 호흡의 글자 원리에 따라서 how do you까지 먼저 표기를 했고요. do만 핵심적으로 강한 표현으로 나타냈습니다. 띄어쓰기를 해놨죠. How do you까지는 빠르게 가고요. 그 다음에 do는 마지막으로 강한 소리로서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왜 이러한 발음이 생기는가 하는 것인데요. 여기에서 D를 유심히 보시면 뒤에 모음과 모음 사이에 D가 끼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음과 모음 사이에 T나 D는 보통의 경우 리을로 소리가 납니다. T와 D는 두 가지 소리가 거의 같은 위치에서 소리가 납니다. 이 두 개의 소리가 대부분의 경우 리을로 변화되어서 발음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강하게 발음을 해야 되고 명백하게 표현해야 될 때는 do라는 발음을 하겠죠. 그래서 여기서 앞에서는 루로 발음이 되고 뒤에서는 do로, 물론 여기 do도 루로 발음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과 함께 연습을 해본다면 how do you 여기까지는 빠르게 발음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띄어쓰기의 원리에 집착해 있지만 여기에서는 같은 소리 호흡이 일어나기 때문에 저는 붙여서 한번 표기를 해 놔 봤습니다. 그러니까 띄어쓰기를 무시하고요. 이 띄어쓰기는 다음 페이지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띄어쓰기를 무시하고 소리 호흡으로만 본다면 how do you까지 같이 발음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대화를 어떻게 전개해 나갈 것인가 하는 것이죠. 실제로 우리는 소리를 냅니다. 언어의 마술이죠. 예술의 경지에 도달하는 과정입니다.
보통은 how do you 이렇게 발음을 해보시면 굉장히 발음이 어렵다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how do you 이렇게 간다면 여러분들도 한번 발음을 따라 해보신다면 how do you 이렇게 해놓고 마지막 do만 강하게 발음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훨씬 더 발음이 부드러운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인간의 언어 구조가 바로 이러한 특성을 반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이 가진 소리 호흡의 과정에서 보면 이렇게 발음하는 것이 하우루유처럼 발음하는 것이 훨씬 더 편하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러한 발음 원리를 이해한다면 외국인들이 how do you do 이렇게 나가는 그 과정까지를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런 표현으로 how do you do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이죠. 한번 반복해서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왜 우리는 how do you do에 집착하는가 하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가 물려받은 훈민정음 표기의 기본 원칙이 소리 호흡입니다. 그러니까 띄어쓰기가 정확하게 소리 호흡의 단위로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띄어쓰기에 집착을 하게 되죠. 게다가 띄어쓰기는 우리말에서 굉장히 복잡한 원리를 가지고 시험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띄어쓰기를 할 때마다 굉장히 어려움을 느낍니다. 이 띄어쓰기가 너무 복잡한 체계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어 단어를 본다면 영어는 단어 단위로 이렇게 쭉 나눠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말은 영어와 다르게 이 띄어쓰기에서 조심해야 될 부분이 생기는 것이죠. 우리말은 우랄 알타이어족의 특성상 조사라는 게 붙습니다. 그러니까 은는이가나 에게, 을를 이러한 글자들이 붙게 되죠. 더구나 우리말에서는 많은 소리가 한자어에서 기원한 경우가 있습니다. 한자어에서 기원한 단어들을 우리말과 뒤섞이면서, 순수한 우리말과 뒤섞이면서 어떻게 띄어쓰기를 할 것인가 하는 혼란도 생기게 되었죠. 여하튼 오늘날 우리가 적용하고 있는 띄어쓰기의 원리는 굉장히 문법적으로도 어렵고 저처럼 오랫동안 이러한 강의를 하면서도 띄어쓰기를 저 자신도 어렵게 여긴다는 것이죠.
어렵게 여길 수밖에 없는 원리와 원칙을 담고 있기도 하고, 또 이러한 띄어쓰기 원칙이 여러 차례 변환되면서 시대별로 다른 띄어쓰기 원칙이 적용되거나 우리말 표기와 그 다음에 표준어 규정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것입니다. 띄어쓰기뿐만 아니라 우리가 받아쓰기도 시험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학창시절을 경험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띄어쓰기나 받아쓰기 이러한 과정에서 보면 우리말은 굉장히 어렵게 논리적인 전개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띄어쓰기 시험을 봐야 됩니다. 이렇게 띄어쓰기 시험을 보고서 적용하다 보니까 그러한 편견이나 선입견이 오랫동안 우리의 언어 생활에 뿌리 내리게 되었죠. 어찌됐건 이 띄어쓰기의 문제점은 다양하게 제기할 수 있지만 본 강의의 목적은 아니니까 띄어쓰기 문제는 이 정도로 설명하고요. 저는 이 띄어쓰기 중에서 제가 이렇게 지나가다 본 가장 흥미로운 문장이 하나가 있습니다. 지금은 그런 바지들이 유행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한때 똥 싼 바지라는 그런 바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옷가게 앞을 이렇게 쓱 지나가는데 거기에 쓰여 있는 홍보 문구가 기가 막힙니다. 진짜 싼 똥 싼 바지. 아, 그래, 뭐 언뜻 처음에 든 생각은 싸게 파는구나 이렇게 했는데 가만히 뒤돌아서 생각을 해보니까 가만히 있어. 진짜로 쌌다고? 진짜로 똥을 싼 거야? 그 바지 파는 거야? 물론 이렇게 인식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게 진짜 싼, 여기 어디서 호흡을 맞추지? 진짜로 싼 건가? 아니면 값이 싼 건가? 이런 느낌. 이렇게 이 띄어쓰기를 어떻게 하는가, 혹은 띄어쓰기가 제대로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다른 의미를 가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살펴볼 것은 진짜 싼 똥 싼 바지처럼 이 호흡 단위로 우리말은 형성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뒤로 연결되는 글자 표기가 아니고요. 우리는 받침이 두 개일 경우에만 대부분의 경우 받침 글자가 뒤로 혹은 모음을 만났을 때만 뒤로 연결되는 받침의 표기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글자를 명확하게 여러분들은 호흡 단위로 진짜 싼, 똥 싼 바지 이런 식으로 소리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에 비해서 알파벳을 사용하는 원리는 좀 다르죠.
자, 그러면 띄어쓰기가 아니라 실제로 알파벳을 사용했을 때는 띄어쓰기로 되어 있지만 우리는 그것을 하나의 호흡으로 연결해서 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영어의 경우는 띄어쓰기를 무시하고 발음을 하는 것이 더 정확한 발음이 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한번 발음을 해보겠습니다. 와라연어루. 자, 이 말은 과연 무엇일까요? 와라연어루. 실제로 제가 아주 오래전입니다만 미국 방송, 그러니까 미군들의 방송을 듣고 자란 시기가 있습니다. 근데 미군 방송 중에서 5시에서 5시 반 사이에 오후입니다. 그 퀴즈 프로그램이 있는데 제퍼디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퍼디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제퍼디라는 프로그램의 사회자가 굉장히 저 표현을 자주 사용합니다. 퀴즈 문제 내고서 다음 사람에게 이렇게 이제 자기가 문제를 정답을 말해보겠다고 했을 때 와라연어로 이렇게 합니다. 저는 이 말의 뜻을 파악하는데 무려 한 달이 걸렸습니다. 도대체 저 사람이 무슨 말을 하길래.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제가 그 답을 1초 만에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와라연어로 이 발음이 어디에서 나온 것인가 하는 것이죠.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What do you want to do 이렇게 하면은 이 말을 알아먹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을 것입니다. What do you want to do? 무슨 말 할 거예요? 무엇 하길 원하세요? 이 정도에 해당하는 표현이죠. 자, 와라연어로 이렇게 하면은 못 알아먹겠는데 What do you want to do 이렇게 각각의 소리 호흡의 단위로 이렇게 나눠서 이해를 한다면 여러분들은 귀에 쏙쏙 들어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 원리가 바로 적용되는, 이제 앞에서 살펴본 와라연어로 그리고 What do you want to do라고 발음되는 두 가지의 발음 원리를 실제로 살펴볼 것입니다. 영어 문장으로 써보면 What do you want to do처럼 이렇게 띄어쓰기와 소리에 일정한 끊어읽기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어 있는 문장이 실제 생활에서는 거의 한 번의 호흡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띄어쓰기를 무시하고 앞에서 쓴 것처럼 띄어쓰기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전체의 단어를 쭉 써본다면 이와 같은 형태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러면 이들 소리가 이렇게 겹쳐 있을 때 어떤 원리가 적용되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T와 D는 소리가 나는 위치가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개의 소리를 구별해서 내기가 어렵지요. 당연히 둘 중에 하나만 소리가 납니다. T와 D 중에 여기에서는 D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want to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살펴볼 것입니다. 그러면 want to를 보면 NTT로 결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영어의 음운 현상에서 N 뒤에 T가 나오면 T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이 T가 생략된다고 하면 다시 또 NT가 결합됩니다. 당연히 또 사라지게 되겠지요. 그 결과로 want to라는 발음이 원어로 발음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또 다른 음운 원리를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영어의 음운 현상 중에서 앞에서 제가 설명한 T와 D가 모음과 모음 사이에서는 리을로 바뀐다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발음을 그대로 T와 D를 리을로 바꾸면 아래처럼 와루유, 원어루 이렇게 발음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와루유워너루 이렇게요. 그리고 이러한 우나 유 발음이 어나 여 발음으로 변화되어서 나타난 경우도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와루유워너루 혹은 와러여너루 이런 식의 발음이 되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극히 부드럽게 물이 흘러가듯이 쫙 한 번에 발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띄어쓰기로 되어 있는 원리는 우리 글이 가진 호흡의 글자 표기의 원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각각의 띄어쓰기에서는 한 번씩 이렇게 호흡을 멈춥니다. 그렇지만 알파벳을 사용하여 나타내는 글자 표기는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단어 단위로 나누어져 있을 뿐이지 소리 호흡으로 연관시켜서 발음의 과정에서는 그렇지 아니할 수 있다. 그런 원리를 적용할 수 있는 것이죠. 띄어쓰기로 되어 있지만 띄어쓰기를 무시하고 소리가 연결되어서 발음된다는 것이죠. 영어의 경우 알파벳을 사용하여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각각의 음소리를 배열하는 방식을 선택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소리들이 쭉 연결될 때 어떻게 발음을 하고 우리는 그들의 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소리의 글자인 훈민정음 표기 원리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아래의 글자처럼 이렇게 써놓고 여러분들이 읽는다 그러면 어떻게 읽을 것입니까? 위의 글자에서 띄어쓰기가 되어 있는 이러한 글자들도 거의 한 번의 호흡으로 여러분들은 소리내서 발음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와루유워너루 혹은 와라여너루 이러한 두 가지 발음을 빠르게 읽어내면서 표현할 수 있는 것이 한국인들이 가진 언어 능력에 높은 가치를 부여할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처음 뵙겠습니다에 해당하는 하우루유두 그리고 와라요너루 두 개의 표현으로 영어의 음운현상과 영어에서 T와 D가 리을로 소리나는 그러한 글자 표기 원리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